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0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랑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신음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신다는 것은, 이 놀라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더욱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11장은 나사로를 만나신 주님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데 41, 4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항상 사랑의 관계 속에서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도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고백하시고 이어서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자녀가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아빠에게 말할 때 자녀를 사랑하는 아빠가 그 자녀의 눈빛과 표정과 몸짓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경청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따르는 성도들인 우리를 사랑하시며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생각을 아시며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심을 알고 우리가 이 믿음 가운데 거할 때 우리도 예수님처럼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광야 같은 세상에 홀로 있다는 외로움이 느껴질 때에도 삶의 여러 가지 고통과 문제 속에서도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담대하게 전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2절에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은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진 담을 헐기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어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으로 들어가셨으며, 아버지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3일 만에 죽음에서 다시 살리셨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라고 기록된 바와 같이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며 영광 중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일어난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에베소서 2장 3절에서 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말씀하며 에베소서 5장 8절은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인해 우리 성도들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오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아버지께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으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빛의 자녀임을 기억하며 빛의 자녀들처럼 말하고 행하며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복된 성도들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나타난 아버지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을 전하는 삶이 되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